아스트로골드 세팅 및 설치를 시작합니다. 자, 다운을 받으시면요. 음, 이 화면이 뜹니다. 지금 꼭 지금 설정 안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local, local only, 어, 이 기기에 있는 이 아이패드, 지금 아이패드인데요. 이 아이패드에 있는 메모리에 저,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쓸 것인지 아이클라우드에 있는, 즉 그, 네, 클라우드에 있는 데이터를 쓸 것인지 선택하는 건데 지금 굳이 선택 안 하셔도 돼요. 그냥 local로 일단 하겠습니다. 자, 처음 세팅을 하셨을 때 이 화면이 뜨는 걸 볼 수 있는데, 자, 이 I자를 누르면요, 지금 이 버전이 나옵니다. 지금 이 아스트로 골드 버전은 네, 칠 점 삼삼 버전입니다. 칠 점 삼삼 버전이고 이메일 tech support, 페이스북 페이지. 네, 페이스북 페이지 가면은 거기 아스트로골드 사용자 포럼이 있어요. Online help and 에프에이큐즈, quick start guide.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맨 처음 해야 될 거는 세팅이에요. 지금 이 보시면은 기준이 오스트레일리아 멜버른으로 되어 있습니다. 호주. 네. 어, 이거는 이 소프트웨어, 그러니까 이 앱을 개발한 회사가, 회사가 호주에 있어서 그래요. 이 아스트로골드의 장점은, 음, 한 이십 년이 넘어간 지금 그 소프트웨어, 그 솔라파이어하고 데이터 호환이 되고, 그, 일단 인터페이스가 제일 깔끔합니다. 사용이 되게 쉬워요. 다른 것들이 보면은 제가 한 건 스무 가지를 테스트 해봤는데, 음, 다 조잡해가지고 쓸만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자, 이 세팅을 이제 누릅니다. 톱니바퀴를 누르시면 이 세팅이 나오는데 Display Chart Point라고 돼 있어요. 이걸 먼저 세팅을 합니다. 자, 여기서 설정을 해주셔야 될 거는 달, 태양, 이 벌컨은 가상의 행성이에요. 세팅할 필요가 없습니다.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 그리고 우라노스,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까지는 세팅을 해주시고요. 키론은 지웁니다. 그리고 The North Node, The South Node, Ascendant, Midheaven, 그리고 Parts of Fortune을 The Parts of Fortune, 이거를 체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열다섯 개가 체크되면은 일단 여기 세팅이 끝납니다. 이 edit를 누르시면은 조금 더 뭐 설정을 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Done 누르시고 가시면 일단 세팅은 끝났어요. 디스플레이가 무엇을 보여줄지에 대한 설정이 끝났고 Aspected Chart Point, 자, 차트 포인트를 어떻게 관계시킬 거냐, 어떻게 연결을 지을 거냐 이건데 이거는 그 여기 Ascendant를 체크를 해주시고요. The Midheaven 이거 체크를 해주시고요.
The Parts of Fortune 체크를 해주세요. 어, 이런 것들은 그냥 지우셔도 상관없고 지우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쓰지 않으니까 display point에 넣-, 들어가지 않으니까 체크를 안 해주셔도 돼요. 하지만 저는, 어, 이게 체크돼 있는 것조차, 아, 이거 Parts of Fortune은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 아스트레아, 뭐 세레스, 주노, 파라스, 베스타, 키론 이런 소행성들은 쓰질 않습니다. 어, 자, 이렇게 세팅하면은 Aspected Chart Point죠. 끝났습니다. 다음에 Aspect, 이거에 대해서 자세한 거는 또 나중에 설명을 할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지금 쓰셔야 되는 거는 Sign and Orb로 선택을 하세요. 제가 뭐 moiety도 쓰고 미디어, 그 medieval도 쓰고 Sign Traditional 이것도 썼는데, 음, 그냥 Sign and Orb가 제일 깔끔합니다. 그리시고 이걸 체크를 하시고 Edit을 눌러보시면은 좀 더 상세한 설정이 가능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거는 점성학에서 얘기하는 conjunction, 합이죠. Opposition, 충, trine, 삼각, square, 사각, sextile, 육각. 이 semi-square는 체크 해제합니다. Semi-square 체크 해제하고, sesquiquadrate 체크 해제하고, quincunx 체크 해제하고, 네, 이 다섯 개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 밑에, 어, parallel은 그 적도, 즉 적도에서 위도가 같은 것들을 parallel이라고 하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체크를 해주세요. 그리고 contra parallel, 서로 위도가 다른 거, 이것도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 나머지는 이제 수업 때 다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즉 다섯 개의 aspect하고 두 개의 컨-, parallel, contra parallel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Sign and Orb로 돼 있죠. 그 moiety로 하셔도 되기는 해요. Moiety로 하셔가지고 이거를 체크를 해주셔도 되는데, 네, 또 똑같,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사인 간의 aspect만 표시하게 만들기 때문에 Sign and Orb로 지금 해놨는데, 이거는 이제 서-, 설정만 바꾸셔도 되긴 합니다. 지금은 그냥 그 제가 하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Wheel Display가 있어요. 이거는 특별히 건드릴 거는 없습니다. 건드릴 건 없어요. 이거 그냥, 그냥 이 디폴트 값 자체가 완성된 거기 때문에 건드릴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Chart Calculation, 이 차트 계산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tropical, 여기 tropical이라고 되어 있는데 서양 점성술은 tropical이고요.
뭐 굳이 좀 해설을 하자면 Pagan Ale는 그 Western, Western sidereal 점성술이라고 이 항성 황도대를 사용하는 점성술에서 이걸 사용하긴 해요. 그리고 일반적인 인도 점성술은 라이리 거를 씁니다. 나머지 뭐 Dual Col, 크리스틴 아모르티는 이제 소수의 인도 점성술용이에요. 여기서는 쓸 일이 없고 tropical이 돼 있으면 되고 이거 그대로 놔두시면 돼요. House system, 저는 지금은 Regiomontanus하고 whole sign을 주로 쓰는데 일단은 디폴트 값이 Placidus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Regiomontanus로 체크를 해주세요. 다음에 Parts of Fortune은 different, different day night. 자, 낮과 밤이 다르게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이건 원래 디폴트 값이 낮과 밤이 다릅니다. 그리고 이거 빼먹었네. Lunar node type true로 해주시면 돼요. 자, 나머지는 거의 그 신경 쓸 필요가 없는데 맨 밑에 내려오면 Essential Dignity라는 게 있어요. 만약에 그 안드로이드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안드로이드하고 iOS하고 결정적인 차이는 이 Essential Dignity를 계산해 주느냐 안 해주느냐인데 이 iOS게 조금 비싼 대신에 이걸 계산해줘요. 이게 상당히 편리하긴 합니다. 없어도 상관없고요. iOS 사용자시면은 term type을 Egyptian, Triplicity type을 Dorotheus로 해주시면 되고요. Mutual Reception include 해주면 되고 밑 밑에 이 rulership 이거를 modern에서 traditional로 바꿔주세요. 이 모던을 쓰면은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을 별자리의 주인으로 계산합니다. 자, 이러면은 calculation 끝났고 dynamic report는 건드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주로 이제 transit, transit에서 몇 가지 그 계산해주는 그 해석을 좀 계산해주는 건데 뭐 이 건드릴 필요 없고요. 이건 중요해요. Home and Atlas. 자, 자기가 살고 있는 도시의 기본 세팅 값으로 바꿔놓습니다. 이걸 바꿔놔야지 이게 제대로 뜹니다. 먼저 여기 멜번으로 돼 있는데, 멜번으로 돼 있는데 일단 이거 건드리지 마시고요. 오스트레일리아를 건드리시면 됩니다. 이거를 여기 I를 클릭을 하시면요. 예, 여러 나라들이 나와요. 가장 그 맨 위에 있는 그 아프가니스탄부터. 자, 한국은 K로 들어가고요. Korea South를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값이 뜰 거예요. Look up failed. 자, 이 값은 뭘 의미하냐면은 이게 지금 매칭이 안 된다는 거죠. 멜버른하고 한국하고 안 맞다는 거예요. 자, 바꿔주면 돼요. 여기 역시 위를 클릭하셔서 저는 서울에 있으니까 S를 누르고 서울을 클릭을 합니다. 이러면은 매칭이 돼가지고 이걸로 이제 디폴트 값이 항상 그 서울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어, 여기에 없는 데이터에 있는 위치에 사시는 분들이 있거나 또 그런 지역에 갔을 때 이 지구본을 누르시면요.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설정에서 그 지피에스를 쓸 수 있게 만드셔야 돼요. 지금 제가 있는, 예, 자, 지금 제가 있는 게 그냥 서울이기 때문에 여기가 어디야? 예, 청파동으로 돼 있네요. 네, 자, 제가 있는 곳으로 이렇게 설정을, 이걸 누르시면요. 아스트로골드가 사용자 위치를 사용하도록 허용했습니까? 앱을 사용하는 동안 허용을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제가 있는 그 서초구가 찍힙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네, 지금 서울이기 때문에 이건 아무 차이가 없네요. 만약에 제가 뭐 과천이나 뭐 춘천, 아니면 다른 도시에 가서 이걸 누르면은 이게 그 퍼스널 데이터가 생성이 되거든요. 네. 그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설치하는 방법이, 설정하는 방법도 있, 있고요. 일단은 자기 도시를 찾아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export chart file은 차트를 생성해가지고 어디론가 보내는 건데, 여기 지금 샘플이 있습니다. 아스트로 비즈니스, 아스트로 엔터테이너, 아스트로 스포츠, my chart, 샘플. 이거 여기에 있는 데이터들을 어딘가로 보내는, 보내는 것들이에요. 누르면 이제 파일을 선택하라고 나오는데, 자, 이게 그 폴더가, 샘플 데이터가 이게 하-, 통째로 갑니다. 하나씩 하나씩 못 보내요. 그럼 이제 누르면은 이메일이나 이거 어디로 보낼지 이런 게 나타나는데, 임시저장 삭제하고 이메일로 보낼 수 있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이거는 그 나중에 쓰시면 되고요. iCloud Drive disable이에요. 아까 체크를 하셨죠? 일단 disable로 합니다. 저는 이제 iCloud를 쓰고 있어요. 그 구글 드라이브나 이 iCloud, 뭐 네이버 미디어 쪽으로 쓰시는 분들, 네이버는 쓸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일단은 저게 그 이게 아이폰 거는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는 아이클라우드를 쓸 수가 있어요. 맥용은요. 그리고 이게 그 dark mode automatic이 있는데 다크 모드로 하시면은 인터페이스가 이렇게 까매져요. 다크 모드로 하시면. 그러니까 낮에는 다크 모드로 하고 밤에는 이게 라이트 모드로 하고 이런데 저는 그 정신사 나와서 잘 안 씁니다. 그래서 off로 해놓고요. 쓰시고 싶은 분들은 오토매틱으로 하던가 on으로 하던가 취향에 따라 쓰시면 됩니다. 일단 세팅은 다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름과, 어, 생년월일을 입력을 할게요. 자, 여기서 이 화살표가 있는 거, 예, 이 화살표가 있는 거를 지금 일, 이, 삼이 있잖아요. 너무 핵-, 어려워하지 마시고 이 화살표를 누르시면요, 이 인터페이스가 나옵니다. Current Transit Here and Now, 이거는 이제 현재 위치를 얘기해줘요. 현재 위치를 눌러볼게요. 그럼 현재 시간과 내가 있는 위치에서 현재 시간 지금 별 배치가 나옵니다. 현재 지금 아주 늦은 새벽에 하고 있기 때문에 달과 화성이 지금 서쪽 하늘로 지고 있죠.
다음에 이 edit chart는 차트의 데이터를 변화시킬 수 있어요. 지금 타입을 이벤트를 바꿔준다든가 horary, event, female, male, unspecified 바꿔준다든가 지역을 바꿔준다든가 시간을 바꿔준다든가 이름을 고친다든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Select from file은 여기 데이터에 들어가 있는 지금 파일들을, my chart는 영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처음이기 때문에. 자, 여기 생성해 주는 건데 subsidiary chart는 여기에 부수되는 그 다른 파생되는 차트를 만들어 주긴 합니다. 지금 이 파생되는 차트의 설명은 또 나중에, 나중에 얘기를 드리겠고요. 그 다음 new natal chart. 첫 번째 목적이 이거예요. New natal chart를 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름은 뭘로 할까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아직도 한글이 안 될 거예요. 영어로 입력하시는 게 제일 나은 방법입니다. 진무무로 합니다. 일월 일일 이천 년생이라고 칠게요. 그리고 한 시로 할게요. 새벽 한 시. 실제로 없는 가상의 인물입니다. 만약에 이게 서울이 아니라 그 어디로 할까요? 만약에 서울이 아니라 다른 데라고 그러면은 자기가 다른 데 살고 있다면 이걸 눌러주면은 지금 살고 있는 위치가 나오죠. 그런데 음, 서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아니라고 하고 아무데나 한번 쳐, 네. 자, 충남 당진 출생으로 잡았습니다. 충남 당진 출생, 자, 당진이 지금 채택됐고요. 타입이 unspec, 이게 여기서 남자 진무무, 남자 이름이죠. 남성으로 이제 저장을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이 go를 눌러주시면은 차트가 이게 그려져요. 진무무. 네, 천, ascendant가 천칭 십삼 도로 나오, 나타납니다. 천칭 십삼 도. 그리고 나머지 이제 별들 기호가 떠 있어요. 별, 네, 지금 목성이 이십오 도에 있고, 어, 양자리 목성 이십오 도, 황소 토성, 네, 황소 토성이고, 물병 이십칠 도, 화성이 있고, 별들이, 별들이 이제 계산이 돼서 나왔어요. 자, 여기에 만약에 별을 눌러주시면요, Favorite, 내가 자주 찾는 거에 여기가 체크가 돼요. 즐겨찾기에 체크가 되고요. 별을 눌러주시면 세이브를 하시면요, 세이브를 이제 여러 폴더들이 있어요. 이게 샘플 차트들은 신경 쓰지 마시고 my chart에다 집어넣으시면 돼요. 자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이름을 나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숙제로 이제 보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걸 어떻게 보내느냐, 여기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요, AirDrop이나 메시지나 메일이나 메모, 카카오톡 보낼 수 있어요. 아니면 이제 이게 이미지를 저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이브 이미지, 이미지를 저장한다, 카피한다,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른 액션을 여기다 집어넣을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에서 카톡으로 저는 보낼게요. 자, 카톡으로 보-, 보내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아, save는 이미 돼, 있, 돼 있기 때문에 save, 뭐 save to file로 보낸다 그러면 네, 이런 그 iCloud 지금 드라이브가 나오네요. 파일 위치로 저장이 될 수 있습니다. 일단 이- 지금 이 사- 사각형의 요거는 어디 있는 거 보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제 이게 첫 번째 차트예요. 그리고 이제 이제 설명을 하는데 여기에 그 문서 모양이 있죠. 환기구 모양 같이 생겼나요? 네, 문서 모양을 누르시면은요. 이 리포트 그래가지고 이 별들의 환경, 예, 황도상 도, 그 수치가 나와요. 환경, 황도상 위치, 환경이 나오고요. 이 dexile는 그 적위예요. 적도상의 기울기, 즉 적도상의 위도를 얘기합니다. 높은 데 있는지 적도를 기준으로 높- 얼만큼 높은가. 자, 칠 도 S 삼십구 분은 남반부 쪽으로 칠 도 삼십구 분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하우스는 이 점성학에서 얘기하는 이 열두 하우스에서 위치하는 데가 첫 번째 하우스, 뭐 세 번째 하우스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데이터하고요. 근데 여기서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해석들이 나와요. 영어로 된 해석이죠. 태양. 태양은 어떤 것이다? 태양이 그 Capricorn에 있다. 태양이 세 번째 하우스에 있다. 그리고 태양과 관련된 뭐 aspect, 그래서 뭐 conjunction이 Mercury가 있고, conjunction, 그러니까 수성과 합, 합의돼 있고, trine Saturn, 토성과 trine이 돼 있고, 아주 강하게 돼 있다고 나오죠. Strong influence, square the ascendant of, 뭐 이렇게 설명이 나와요. 네. 어, 이 설명이 해석을 하실 수 있으면 지금은 아주 초보 때는 의미가 있는데 나중에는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으세요. 일단 이런 것만 있냐가 아니고 여기 여기 또 이 표시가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요. 여러 가지 그 또 세팅 값이 됐어요. 이 professional report는 눌러볼까요? 예, 이거 돈 주고 살 수 있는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습니다. 전문 작가가, 그러니까 전문 점성가가 글을 써놓은 것으로 초보자한테는 아무 모를 때는 도움이 되는데 조금 알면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돼요. 하지만 이 리포트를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사시면은 몇 가지의 그런 이 컴퓨터적인 해석들을 일- 미, 미리 적어놓은 해석들을 쓸 수가 있기는 해요. 다음에 transit listing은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별들이 transit, 하늘의 별들이 움직이면서 여기하고 이 natal chart, 이 출생도하고 어떻게 관계가 맺는지 그런 걸 계산해 주긴 합니다. 그럼 이런 리포트가 형성이 되는데 지금 저는 일단은 major aspect밖에 안 쓰는데 뭐 이게 지금 semi square 뭐 이런 형태들이 들어와 있네요. 그래서 그 불- 저한테는 불필요한 기능이고 여러분도 이런 기능은 그렇게 크게 도움이 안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에 여기 그 interpretation 해석이 들어가 있어요.
자, 아까 말한 거하고 같은 건데 화성을 클릭을 해볼게요. 똑같이 화성이 음이, 화성이 물병자리, 화성이 다섯 번째 house, aspect 뭐 이런 게 나오죠. 네, 지금 우리가 배우려는 목적, 목적에는, 음, 그렇게 크게 부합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해석들이 지금 당장은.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는 도움이 돼요. 자, 지금 우리가, 어, 그리고 aspect listing, transit과 현재 natal chart의 별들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이런 표시가 나오긴 해요. 가끔 쓸모가 있습니다. 이거는. 저는 그 iOS 사용자면은 아이폰이나 아이패드에서는 Essential Dignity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거를 일일이 계산해 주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 굳이 그냥 그 Basic Detail에만 놓으시고요. 안드로이드는 그냥 Basic Detail에 놓으시고요. 이걸 닫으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 aspect가 표현이 돼요. 예를 들어서 이 진무무는 토성과 달이 opposition 하는 사람이에요. 이런 형태가 있는데 이거를 갖다가 그 grid, 이 별들의 관계가 이런 것 형태로 나옵니다. 이쪽은 네, major aspect, aspect가 이쪽은 표시가 돼 있고 이쪽은 parallel과 contra parallel이 표시가 돼 있어요. 네, grid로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이쪽 휠을 누르셔야지 돌아와요. 이 휠을 체크하셔야지. 그 다음에 이게 버전이 올라가면서 전에는 투 휠만 됐었는데 쓰리, 그 tri wheel까지 됐, 됩니다. 지금은. 자, 첫 번째 휠은 보통 natal을 배치하고요. 두 번째 휠에다가는 다른 사람의 natal과 natal, 따, 다른 사람의 출생도를 집어넣어 가지고 이 둘을 대조하던가 synastry를 볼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이걸 grid 하면은 이 두 개, 이 두 사람, transit이라는 사람과 지무무의 그 데이, 대조된 데이터를 볼 수가 있긴 해요. 근데 휠로 놓, 놓으시고요. 그 개인 subsidiary 그, 네, 보조 차트로 들어갈게요. 여기 subsidiary 차트로 들어가시면요. Transit, 현재 장소에서 transit, 하늘의 별들의 위치, secondary progression, 이 차 진행, solar arc direction, solar return, lunar return, combined는 두 개의 차트를 하나로 만드는 기술인데, 이 composite라는 현대점성술의 기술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저도 쓰긴 해요. composite, composite 차트는. 근데 지금 이게 transit이기 때문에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 저는 이제 secondary progression을 많이 씁니다. 두 번째 차트는 사실 그렇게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transit으로 놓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current transit 여기를 체크하고 지금 이 진무무하고 현재 별의 위치를 볼 수가 있어요. 달과, 자, 달이 지금 달과 화성이 아홉 번째 있고 목성이 일곱 번, 목성과 금성이 일곱 번째 있어요. 목성과 금성이 일곱 번째 있고 달과 화성이 아홉 번째 있고, 만약에 이거를 세 개의 차트로 만들어 주는데 보통 저는 이제 세 개까지는 굳이 세 개까지는 잘 안 써도 된다고 생각하지만요. 어, 요즘은 이제 핸드폰도 화면이 많이 커졌고 이 아이패드에서는 이, 네, 이 세 개의 휠을 충분히 쓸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조그만 핸드폰에서는 세 개의 휠은 약간 버겁더라고요. 제가 아이폰 맥스를 쓰는데, 어, 세 개까지는 조금 눈이 아파요.
이렇게 확대해서 볼 수는 있습니다. 확대해서 볼 수 있고 줄일 수도 있고. 자, 보통 이럴 때는 subsidereal 차트에서는 secondary나 solar arc direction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transit, 여기 세 번째를 transit으로 맞춰놓고 이 우리의 출생도에 진행한 차트가 영향을 미치고 transit도 영향을 미치면 실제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걸 이제 이걸 계산하면서 이 다이얼을 돌리면서 여기 그 위에 숫자가 표시되어 있죠. one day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단위를 바꿀 수가 있어요. 숫자를 바꿀 수도 있고 분, 시, 날, 달, 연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움직여 줄 수가 있습니다. 한 달 단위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여기에 이 기울어진 이 화살표가 있죠. 요거를 눌러주시면요. 원래 현재로 돌아와요. 이 가운데 이 차 진행 secondary progression도 현재로 돌아옵니다. 현재로. 네. 만약에 이걸 grid를 놓으시면은, 근데 만약에 이걸 two 차트로 만들어 놓으면은 secondary progression하고 natal, 출생, 출생 차트하고 secondary progression하고 대조가 되는 것들이 나오는데, 어, 사실 별 의미가 없어요. Secondary progression은 이런, 이런 direction들은 영 도, 영 도에서만 의미가 있지, 오브라든가 편차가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자, 지금 원래 진행으로 바꿔오셔 다시 돌아와서 만약에 이, 자, 여기에 진무무하고 다른 샘플에 있는 사람을 볼게요. 샘플에 누가 있을까? 알리, 무하마드 알리가 있네요. 이 무하마드 알리하고 진무무하고 서로 상관관계를 볼 수가 있어요. 이 둘이 같이 있을 때 점성술을 해석을 할 수 있으면 이 사람들의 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synastry, 음, 한국말로 가장 가까운 거가 궁합이라서 정확한 번역은 상성이에요. 상성이 어떤지 볼 수가 있어요. 둘 간의 관계 상성이 어떤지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여기 이 교차하는 그 선이 교차하는 표시는 swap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안에 거하고 밖에 거를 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바뀌어져요. 네. 그래가지고 둘, 둘 사이에 이제 궁합이, 아, 이게 아니군요. 네, 둘 사이에 궁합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어떤 게 서로 친하고, 근데 이 둘은 별로 좋진 않네요. 달과 화성이 opposition이에요. 지무무의 달과 무하마드 알리의 화성은 네, 그 충을, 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둘은 사실 친할 수가 없습니다. 충이 돼 있으면은 서로 안 맞아요. 특히 달과 화성. 음, 근데 영향은 많이 주겠네요. 전갈의 달에서 황소의 화성이 opposition 하는 거라서, 어, 충격을 주지만 영향력이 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아무튼 별로 도움이 되는 구조는 아니고요. 만약에 이거를 여기서 이거를 이 두 번째 거 차트 이를 어, subsidereal 차트를 누르시고 컴, combined를 하시면은 composite 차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면 두 개가 나오죠. Relationship, Composite, 그냥 합성할 거냐, 이 두 개의 관계성, 보통 그, 네, Relationship으로 해가지고 Go를 누르시면 차트가 하나가 돼요. 이 두 개의 차트를 하나로 합치는 기술이 있어요. 현대점성학 기술이라서 지금 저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다시 원래대로 돌아간다. 요거, 요걸 누르세요. 이 화면을 누르시고 다시 즐겨찾기나 요게 그 여기 과거 recently used 사용했던 거에서 지문을 다시 클릭을 해주시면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지금 이로써 솔라파이어에서 네, 사용하는 모든 기능은 다 이제 설명을 드렸네요. 네.